첫 번째 언덕집 찾아 서울 종로로 왔습니다. 인왕산 자락 예쁜 동네 부암동인데요. 서울에서 언덕으로는 뭐 둘째가라면 서러운 동네죠.
아, 부암동 하면 이 언덕이 많고 높기로 유명한 곳이잖아요. 아, 근데 오늘도 등산하는 거 아니야?
근데 소장님 왜 오늘 등산하시고 오셨어요?
설마 해서요. 뻔하잖아요, 부암동. 저 위죠?
언덕 위에 있어요.
언덕 위? 그래도 중간이죠? 끝은 아니죠? 에? 꼭대기? 부암동? 아, 네, 이럴 줄 알았다니까. 야, 등산화 신고 오길 잘했네.
어휴, 소장님, 그래도 설마 사람 사는 곳인데 아유, 등산화는 좀 많이 오버하신 것 같은데.
아유, 왜 이렇게 위에다 지었대? 아, 이 집들도 많구만. 아이고야.
어우, 이 경사 좀 봐. 등산 맞네, 맞아. <laughs>
아이고. 아, 저 집. 야, 유레카. 와, 언덕 위에 빨간 집, 저 집이구나.
박공지붕이 꼭 산을 닮은 집이네요.
노출 콘크리트 기단 위에 붉은색 벽돌집을 져가지고 아주 따뜻해 보이네. 아, 인상 좋다. 어휴, 문도 아주 그냥 듬직하게 만드셨네요. 계십니까?
안녕하세요.
어휴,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올라오시 힘드셨죠?
예. 아니, 이제 거의 지쳐서 와, 이제 안 되겠다 싶을 때 나타나더라고요.
그렇죠. 저희도 힘들어요.
<laughs> 굳이 힘들게 여기다 지으신 거예요?
네, 좀 그냥 힘들게 살려고요.
네?
옛날엔 사실 편하게 살았죠. 근데 좀 사연이 있어가지고 네, 앞으로는 좀 힘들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집도 짓고 이사도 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불편함을 즐길 줄 아는 아내 마송이.
저는 불편함이 필요했던 남편 원용광입니다. 제가 사실은 한 10여 년 전에 대장암 수술을 받았었습니다. 그때 40대 후반이었거든요. 제가 그때 사실 IT 개발자였거든요. 제 생활을 돌아보니까 제가 너무 오랫동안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그때 만보계로 그 하루 걸음걸이를 한번 재보니까 한 1000 몇 보밖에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이래서 걸렸구나.
대장암 3기. 다행히 수술 결과는 좋았지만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은 악순환이 반복될 것 같았다죠. 그래서 시작한 게 등산. 그때부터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달라지더랍니다.
산 좋은 걸 알게 됐으니 어째 인왕산 자락에 터를 잡겠다 결심한 거는 거스를 수 없는 운명이었달까요? 그렇게 역세권 아파트를 내놓았더니 어우, 주변에서 더 난리였답니다.
사람들은 그때 다 말렸죠. 더 오를 것이다. 아파트 값이.
그러니까 집 짓는다고 하니까
다 아파트 값이 오를 건데 너네들을 지금
바보같이 왜 지금 집값 한창 좋은데 집을 팔아? 뭐 이런 얘기를 좀 듣긴 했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팔아야 되는 시점이다 생각하고 진짜 미련 없이 팔고 이 집을 선택한 거죠.
네.
더 좋은 걸 얻었으니까 그때 못 지었으면은 못 지었을 것 같아.
아, 진짜 후회해 본 적은 없어요.
건강을 잃을 뻔했던 부부에게는 돈보다 더 귀한 가치가 이 산꼭대기에 있었던 거죠.
네.
남들은 등산하러 일부러 여기 많이 오잖아요. 차를 타고.
네.
근데 저희는 대문을 나오면 바로 등산로가 되는 거죠.
아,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네, 여기로 가면 인왕산 정상이에요.
그래서 정말 나이가 안 드시나 봐요.
네.
네.
뭐 은퇴가 사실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은퇴가 얼마 안 남았다고요?
네, 제가 한국 나이로 57이에요.
아니, 근데, 왜?
69년생. <laughs>
와, 이거 세상이 참 불공평하네요.
얼마나 진짜 동안이시다.
일부러 불편한 집.
네.
얼마나 불편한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오시죠.
야, 일단 대문부터 불편해 보이는데요?
네, 힘껏 당겨보세요.
오, 문도 가볍지가 않네요.
네.
정말 일부러 불편하게 만드신 집 맞네.
문 여는 것부터 불편해요. 네.
묵직한 대문을 열었더니 와, 집 탐구 많이 했지만은 이런 공간은 처음인데요.
아니, 저는 들어와서 이렇게 마당이 확 펼쳐지거나 뭐 그렇게 상상을 했었는데, 이렇게 중정이 있으니까 되게 좀 색다르고 신비로운데요?
사실 여기는 지하 1층. 지형의 단차를 이용해 햇빛과 바람이 통하는 중정을 만들었습니다.
여기가 사실은 산자락, 인왕산 자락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경사지에 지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요? 네.
그래서 건축가님이 이 부분을 어떻게 하실지 되게 고민을 많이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건축가의 고민을 해결해 준 건 불편하게 살고 싶다는 건축주의 말이었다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5개의 계단을 구성을 하면은 뭐 여름에는 비 오고 겨울에 눈 쌓이고 사실 계단도 좀 녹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 있잖아요. 근데 건축주분들이 뭐 충분히 계절감도 느낄 수 있고 비도 맞아도 되고 눈 쌓이면 운치 있고 좋다 또 긍정적으로 말씀해 주셔가지고 건축하는 입장에서는 아, 너무 좋은 기회다. 예.
심지어 부부는요, 녹슨 느낌이 좋아서 난간 소재로 코르텐강을 선택했답니다.
다른 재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초라해지고 빛이 좀 없어지잖아요. 근데 이 코르텐강은 처음도 뭐 이렇게 예전 느낌이 나지만 시간이 지나도 늘 변하지 않는 소재라서 이 코르텐강이 좋았어요.
집 외장으로 붉은색 벽돌을 선택한 것도 비슷한 이유. 덕분에 오래된 동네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었는데요. 이야, 내부는 또 어떤 모습일지 궁금한데요. 햇빛 샤워하며 1층으로 올라오면은 그제야 현관으로 연결되는데요. 1층은 얼핏 평범해 보이지만은 영리한 동선이 돋보이는 공간입니다. 현관을 들어와 오른쪽으로 돌면 아, 여기가 주방이구나. 그런데 묵직하면서도 시원시원했던 집의 첫인상과 사뭇 다른 분위기인데요.
아, 여기 완전히 antique shop인데요?
네, 아기자기하죠.
네.
여기는 저희 엄마 공간인데, 네,
아, 어머님 공간이요? 아, 그럼 어머님하고 같이 사시는 거세요?
네, 네.
아, 그렇구나.
1층에 엄마 공간이 있어요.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오면은 이제 장모님 공간이고 왼쪽으로 가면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공간으로.
네. 네. 아,
그렇다고 이제 문까지 만들어 놓으면 너무 답답해 보이니까 저렇게 이제 아치형으로
네.
네.
해서 개방감을 좀 줬죠.
분리를 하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조금 이제 연세 있으시면 계단을 좀 부담스러워 하실 텐데.
이쪽에 나가면 여기 데크 있는데 데크 옆에 보조 대문을 만들어 놨거든요.
네.
3대가 따로 또 같이 살기 위해 대문을 또 하나 만들었답니다. 친정엄마에게는 이 집이 단층집인 거죠.
설계할 때부터 빨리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내어드려야 했었어요, 사실은.
해가 잘 들고 마당이 잘 보이는 공간을 많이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그렇게 1층 정원은 엄마의 공간.
그래서 엄마가 새벽마다 이렇게 나오셔서 맨발로 여기를 이렇게 걸어 다니세요.
아, 그렇구나.
네.
새벽의 느낌 되게 좋아요. 새소리도 나고,
네.
예. 확실히 산 밑이니까.
그죠? 이 햇빛도 되게 은은하고.
네.
네.
성인이 된 두 아들 방도 1층에 있는데요. 여기에 1층 하이라이트가 있답니다.
오, 와. 야, 이거 제대로 목욕탕인데요?
네, 계단 밑에는 수납 공간 만들잖아요.
아, 여기가 계단 밑이구나.
저희는 이제
와, 넓다. 자녀들이 어렸으면 수영장으로 써도 됐겠는데요.
계단 밑에다 만들다 보니까 이제 훨씬 커졌어요.
되게 아이디어 좋다. 네.
욕실이 아니라 저 대중 목욕탕 수준으로 커졌어요.
<laughs> 그러게요. 아, 영농 쌓기 하셔서 이렇게 정원을 만드셨구나. 야, 환기도 되고.
저기 앉아서 이제 창밖 보면서 반신욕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커져가지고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네, 그렇게는 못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가족탕이 됐어요. 네.
오.
그런데 욕실이 이렇게 예쁠 일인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용하는 데는 불편해요. 저희 집 컨셉이 <laughs> 불편함이었잖아요.
아, 등도 불편해야 돼요?
흐려요, 너무.
아, 흐려. 컨셉은 정말 확실하네요.
네. <laughs>
불편함이 필요한 남편과 불편함이 오히려 좋다는 아내. 2층은 부부의 공간인데 오롯이 아내의 취향으로 꾸며졌답니다. 오, 노출 콘크리트랑 고풍스러운 소품이 이렇게 잘 어울리네요. 어마, 이래 시간은 과거 어느 순간에 멈춰 있는 것 같네.
사실 우리 집에는 새 거가 거의 없어요.
어, 그래요?
모든 게 네, 다 빈티지나 앤틱 제품이고요.
오.
저 라디오도 사실
네.
예.
제 나이랑 같아요.
아, 그래요? 그 정도예요?
네.
오.
70년도에 만들어진 라디오예요.
70년도?
황학동 등 골동품상을 열심히 발품판 결과랍니다.
요 레일 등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긴 하거든요.
아, 오, 특이하다.
네.
뭐 도르래를 올리고 내리고 막 이러나 보죠?
맞아요. 네.
이렇게.
어, 진짜 올라가네?
그러네.
이렇게.
오, 신기하다.
네.
와, 선생님은 해보시나 봐요, 가끔.
네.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제가 내려놓으면 이분은 올려놔요.
네.
<laughs>
취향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건 아니어서 내 법 한 듯한 아파트에서도 남들처럼 살지는 않았답니다.
이 공간에 꾸며진 그 장식품들이 바뀌면 사실 그 안에서 생활하는 사람의 그 생각도 바뀌거든요. 감성이나. 그래서 저는 되게 그 공간이 중요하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밖에서 좋은 걸 봐도 집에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집에서 먹고 자고.
인공지능 시대에 이 댁의 시간은 거꾸로 흐르는 건데요. 설마 이거는 그냥 장식이겠죠?
저희는 거의 겨울에 필수품이에요.
아, 그래요?
보면. 네. 여기가 이제 산이라서 조금 춥거든요.
네.
저 밑에보다는 한 2도 정도가 오히려 낮아요, 겨울에는.
그렇죠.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그래서 난방으로 그걸 다 기름으로 해결하면 난방비도 좀 많이 나오고 해서 이렇게 보조적인 수단으로. 근데 막상 펴보면 되게 좋아요.
하하, 새 집에서 옛날 사람들처럼 사시네.
요새는 아파트들도 월패드로 해서 이렇게 다 인터넷으로.
맞아요. 뭐 외부에서 온도 조절하고 이런 거 제한이 있었는데 아예 저희가 그냥 수동으로 하겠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네. 네.
근데 저는 오히려 그런 게 너무 과잉으로 편리하다고 생각되고요.
집이. 네.
전혀 불편함을 못 느끼고 있거든요.
그동안은 또 편하게 살았었으니까요.
그래요?
좀 불편하게 사는 것도 괜찮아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댁 부엌에는 식기세척기며 그 흔한 에어프라이어도 없고 요즘 나오는 최신 주방 가전이 거의 없답니다. 아이들이 다 커서 집에서는 부부만 식사할 때가 많아졌다네요.
커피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먹는 거야? 이거?
<laughs> 데코레이션.
맛있겠다. 이거 처음 보는 음식인데 이거? 음식을 만드는 게 아니라 디자인한 거지. 응? 색채학적으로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맞아. 초록이 부족해가지고.
냉장고도 최소한으로 보조 주방은커녕 팬트리도 만들지 않았고요.
저는 그리고 장을 한꺼번에 안 봐요.
네.
그러니까 예, 한 하루치?
네?
이런 식으로.
하루치요?
저녁에 주문하면 아침에 식자재가 배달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아, 그래요?
네.
일부러 불편한 생활을 하려면 배달도 시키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죠. 근데
여기 이 동네가 그러기에는 사실 너무 불편해요.
편의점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게 되게 작더라고요.
그러니까 불편함의 레벨이 있다 그러면 이게 너무 불편한 건 사실 이제 또 마트도 없고 진짜 마트 가려면 한참 나가야 되고 절충점을 찾은 거죠.
그래서 마트가 없어요.
그래. 이제야 좀 인감이 있네요. 아내에게는 최신 가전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다는데요.
집을 볼 때 창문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위치에 적절한 창문만 있어도 저는 건축, 그러니까 설계 반은 성공했다고 보거든요. 작은 창들이 이제 있어야 할 공간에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크기도 모양도 제각각인 창이 집안 곳곳에 있는데요. 이런 디테일 덕분에 집에 개성이 생겼답니다.
저는 이제 뭐 건축가다 보니까 보통 직종 특징인 것 같긴 한데 높이를 굉장히 이제 맞추고 싶은 강박이 엄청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런 거에 좀 벗어나서 다양하게 높이를 줄 수도 있었고 모양도 좀 자유롭게 낸 측면이 있죠. 네. 그거는 요청하신 부분도 맞추고 제가 디자인에서 의도했던 부분도 있어서 그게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어디 그뿐이게요? 천장도 한번 보세요. 높낮이의 마감 자재도 다 다르고요. 어머, 문자 크기도 다르네. 아유. 시공업체가 고생 좀 하셨겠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6개월 정도가 더 걸렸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이 까다롭고 디자인적으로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기한은 포기하자. 그거를 이제 남편한테 제안을 했죠.
그렇게 완성된 언덕 위의 붉은 집입니다.
야, 여기 오니까 정말 가슴이 시원해지는데요.
네, 저희가 이 view 때문에 이 집을 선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북악산?
네.
그리고 저게 북한산.
북한산. 네.
아, 북한산.
저희는 인왕산에 있는 겁니다.
아,
저희 뒤편이 인왕산이에요.
여기가.
네네.
집 테라스에서 서울의 대표 명산을 두루 감상할 수 있다니 오르는 수고로움 덕분에 얻을 수 있는 낭만이죠. 자, 이제 마지막 공간으로 가볼 텐데요. 꼭대기 집의 꼭대기 공간 다락입니다. 아무도 사용을 안 해서 아내 차지가 됐다는데 어느 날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네요.
이 집에 와서 이사 와가지고 그때부터 시작한 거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혹시 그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전공은 간호학을 전공했고요.
간호학이요?
네.
간호학을 전공한 사람이 미술대학원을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는 내심 설마 붙겠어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었죠. 근데 떡하니 이제 붙어온 거예요. 그리고 그림을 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뭐 뉴욕에 페어도 갔다 오고 뭐 그러니까 되게
근데 이 모든 게 이 집 덕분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네.
공간이 없었으면은 시작도 안 했을 것이고.
네.
중학교 때 이후로 미술 공부를 한 적이 없다는데 최근에는 뉴욕에 진출해 전시회도 열었답니다. 어머, 대단하시다. 환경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진다는 게 정말 맞기는 맞나 봐요.
다락이 조금 어두워요. 차분하고. 그래서 그림 분위기도 다락을 닮은 것 같아요.
네. 선생님도 뭐 선생님을 위한 그런 취미 공간 같은 게 있으신 거예요?
네, 저는 저 밑에 있습니다. 이 집에서 제일 먼데.
어, 그래요?
네.
와, 부럽다. 보통 남편을 위한 공간은 없거든요, 집에.
네, 이사 오면서 설계할 때 이제 본인 공간을 제일 먼저 주장을 했어요.
네, 저도. 네.
제일 먼저.
남편의 공간은 다락과 가장 멀리 떨어진 곳, 지하 계단 옆인데요. 야, 이거 스크린 골프장을 만드셨네.
제가 이제 회사에서 골프 앱을 만들었는데요. 그 골프 앱을 홍보하려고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는데, 사실 홍보보다는 유튜브 채널이 지금 더 잘 되고 있어요.
남편도 이 집에서 디지털 크리에이터로 인생 이막을 펼쳐가고 있답니다.
뭐해?
나 그림 그리지.
잘 돼? 머리도 식힐 겸 커피 한잔 할까?
금방 내려갈게.
부부의 만남의 광장은 중간지대인 정원. 두 분 표정이 참 편안해 보이네요. 소장님, 오늘 집 어떻게 보셨나요?
가장 인상적인 거는 이 불편함을 자발적으로 선택을 하셨다는 거. 가만히 보면 우리 현대인, 그리고 우리나라가 조금씩 더 잘 살게 되고 여건이 좋아지면서 계속 편리하고 효율적인 집에 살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인지상정인데 그거를 이제 멈추지 않고 계속 그 길로만 가다 보니까 우리가 잃고 있는 것도 한편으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현대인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좀 던져줬던 어떤 힌트를 줬던 그 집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맞아요. 편리의 역설이랄까요? 기술의 진보가 항상 건강한 방향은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여기? 여기 낫겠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이 집하고 같이 늙어갔으면 좋겠어요. 시간을 같이 보내면서. 그러면 이제 어느 날은 나무도 훨씬 더 커 있을 거고, 담쟁이 넝쿨도 훨씬 많이 자라 있을 거고, 제 흰머리도 훨씬 많이 늘어나 있겠죠. 그러면서 그냥 같이 살고 싶어요. 집이랑 같이 늙어가면서.
이 집에서라면 건강하게 나이 들 수 있겠네요. 그러다 두 분 더 더 젊어지는 거 아닌가 몰라요.